네, 계속해서 얼굴 쪽 retopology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뭐 저번 시간과 크게 다를 것 없고요. 계속해서 어, 지금 컨트롤 클릭해주고 어, 연결해주는 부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요 topology의 어, 방향성이기 때문에 어, 레퍼런스 꼭 구하셔갖고 어, 좋은 topology를 보여주는 그 레퍼런스 이미지를 꼭 구하셔갖고 어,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면은 어, 그, 어, 미술 시간에 공부를 하던 요 어, 면을 보면서 그리는 연습을 꼭 한번 해보셔갖고 어, 요 topology 흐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지금 어, 하얀색 화살표들이 이곳에 이렇게 뭉쳐 있고, 지금 저는 이곳을 연결하고 싶은데 어, 지금 클릭을 하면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컨트롤 클릭을 눌러 주시고 어, 다시 클릭을 해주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어, 다시요. 컨트롤 클릭, 클릭. 자, 이런 식으로 어, 메쉬를 연결해 주면 되겠고요. 자, 보통 그 턱 라인이 이렇게 따라 올라가면서 어, 그렇게 나오는 그 topology가 있고 어, 그렇지 않은 topology 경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는 topology를 선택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작업을 하다 보면은 무슨 말인지 아시게 될 것 같은데요. 자, 지금 무브 툴 같은 걸로 이런, 이고, 자, 무브 툴로, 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어, 수정을 하고 있고요. 자, 필요 없는 메쉬를 일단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기는 필요가 있겠군요. 자, 여기서 자, 자, 이런 식으로 엮어주고요. 자, 쓸데없는 메쉬들을 일단 지워놓고요. 자, 지워놓고요. 자, 컨트롤 눌러주시고 클릭해 주시고요.
자, 컨트롤 클릭, 클릭. 자, 요 면은 이런 식으로 흘러가겠고요. 자, 입 둥근 부분은, 자, 입 주변에 이 둥근 부분을 어, 가장 우선시하면서 나머지 topology를 연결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줬고요. 컨트롤 클릭, 클릭. 자, A 버튼을 눌러보면서 아직 형편없네요. 자, 요 mesh도 입 주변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겠습니다. 자, 컨트롤 클릭 해주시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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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컨트롤 클릭, 클릭. 자, 이런 식으로요. Move tool로 조금 방향을 수정을 하고요. 자, 어, 제가 말씀드렸던 이 턱 shape, 자, 이런 다이아몬드 턱 shape 같은 경우는 근육 모양을 따라주면서 이런 식으로 shape을 살짝 표현을 해줘도 좋습니다. 자, 일단 그 기본 body들은 어, 정사각형을 유지하는 shape을 shape으로 topology를 수정을 해줄 거고요. 어, 다만 이쪽 얼굴 쪽에는 좀 근육을, 근육 모양, 근육 shape을 어, 생각을 해주면서 topology를 많이 수정을 해줄 겁니다. 자, 다시 draw mode로 가서요. 클릭, 클릭. 자, 그리고 요 두 라인들은 쭉 내려오면서 목을 통과해서 몸쪽으로 쭉 이어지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선을 빼놨고요. 나중에 어, 계속 연결시키겠고요. 자, 컨, 어, 다시 시작하고 싶으실 때는 컨트롤 눌러주시고요. 클릭.
컨트롤 클릭, 클릭. 자, 그리고 자, 이런 오각형이 있으면은 절대 안 되겠습니다. 자, 여기 오각형 나중에라도 꼭, 어, 돌아와서 수정을 해야 되겠고요. 자, 먼저, 어, 입 주변에 요 원형 쉐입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놨으면요. 자, 나머지, 어, 눈가도 수정을 해줄 수가 있겠고요. 어, 조금 더 메쉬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입술 안쪽 같은 데도 메쉬가, 어, 필요하기 때문에, 자, 다시 드로우 모드로 가세요. 자, 아이고. 자, 이런 식으로 메쉬를 추가를 해줬고요. 마지막 메쉬가 조금 이상하게 됐네요. 자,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고요. 자, 마찬가지로 컨트롤 눌러주시고, 어, 옆에 있는 그 메쉬들과, 아이고, 다시 컨트롤 눌러주시고요. 다시 컨트롤 메쉬들과 연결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A를 눌러봤을 때 훨씬 더, 어, 전부 다 자연스러운, 자연스러운 모습이 보이게 되겠습니다. 자, 무브 툴로 좀 조정을 했고요. 여기 쓸데없는, 어, 메쉬가 하나 있기 때문에 다시, 어, 이쪽에 보면은 포인트들이 지금 여러 개가 뭉쳐있는 게 보입니다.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지워주고서 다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한, 두 번 이런 식으로 그려줬고요. 여기도 너무 안쪽으로 지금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다시, 어, 메쉬 위에다가 지금 찍어서 그려줬고요. 자, 이제 연결해 주면 되겠죠? 자, 자, 컨트롤 눌러주시고요. 아이고, 컨트롤 이쪽, 컨트롤 이쪽, 컨트롤 클릭, 컨트롤 클릭. 자, A를 눌러봤을 때 훨씬 턱 모양이 부드럽게 나옵니다. 자, 저희가 원하